아저씨도 알고 있었어요? 이거 우리 엄마 거라는 거? 이걸 왜 계속 가지고 있었어요? 떼요? 무슨 때요? 나도 엄마처럼 죽을 때요? 재밌으셨어요? 돈 때문에 죽인 여자 딸이 돈 달라고 징징대는 거 보니까 재밌으셨어요? 그동안 돌봐주는 척, 투자해주는 척, 사람 거지 취급하면서 돈 가지고 조롱하고. 이봐요, 돈 여사님, 이렇게까지 해야 돼요? 이렇게까지 해야 직성이 풀려요? 아니, 돈이 아무리 좋아도 사람 목숨이 더 귀한 거잖아요. 제가 그 돈 반드시 갚겠습니다. 아저씨도 알고 있었어요? 이거 우리 엄마 거라는 거? 그동안 이걸 왜 가지고 있었어요? 떼요? 무슨 때요? 나도 엄마처럼 뒤질 때요?
재밌으셨겠다. 돈 때문에 죽인 여자 딸이 돈 달라고 징징대는 거 보니까 엄청나게 재밌으셨겠어. 그동안 돌봐주는 척, 투자해주는 척, 사람 거지 취급하면서 돈 가지고 조롱하고. 이봐요, 돈 여사님, 이렇게까지 해야 돼요? 이렇게까지 해야 직성이 풀려요? 돈이 아무리 좋아도 그렇지 사람 목숨이 더 귀한 거잖아요. 야, 제가 그 돈 반드시 갚겠습니다.